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산구청 시민경제과에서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골목 상권 활성화 팀장 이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여기 이 무대에 와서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큰 무대인 줄 제가 어, 생각 이상의 그런 무대를 해주셨고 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축하해 주시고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저희 광산구청도 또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요. 우리 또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행운도 전- 전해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우리 엘이디 등이 하나 더 남아있죠. 네. 자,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상품이 뭐예요?
엘이디 등입니다.
아, 아, 엘이디.
네.
어, 행운을 가져가실 분은 정동희님.
정동희님.
계신가요?
어, 계십니다. 네, 어서 오세요. 축하드립니다. 자, 내가 받지 않더라도 축하의 박수를 계속 보내주시면 행운이 박수 소리를 듣고 갑니다. 박수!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네네. 좀 회장님 대신에 제가 좀 소개를 드려도 될까요? 우리 정식 회장님께서 이제 무대에 계시는데, 아, 귀한 걸음 해주셨어요. 우리 광산구의회 조영임 의원님께서 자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겠습니까? 저기 무대에서 잠시 좀 인사 말씀 간단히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산구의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구의원 조영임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네요. 아, 또 춥지도 않고 딱 좋은 날씨에 동네 사람들 함께 모여서 노래 부르고 함께 나누는 딱 좋은 시간입니다. 즐겁게 보내시고요. 늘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그리고 이웃사랑 상인회가 이쪽 월계동 전체예요. 엄청 넓죠? 우리 동네에서 서로 서로 우리 동네 사람들 잘 이용하면서 이웃사랑 상인회가 번영할 수 있도록, 번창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조영임 의원님께서도 자, 행운을 드리겠습니다.